트럼프가 만일 대통령이 되면은 달러 패권을 약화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첫 번째는 암호화폐가 달러만큼이나 국제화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지를 만들겠다. 두 번째는 미국의 달러화는 약화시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조업을 살리고 미국의 러스트벨트를 살리는 작업을 하겠다는 게 트럼프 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트럼프도 약속을 했어요. 미국이 직접 국가 디지털 화폐를 만들지는 않겠다 약속을 했어요. 그렇지만 비트코인을 갖다가 미리미리 많이 비축을 해놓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제시사문예지 PADO의 김동규 편집장입니다. 트럼프가 최근에 자기는 뭐 비트코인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그다음에 뭐 미국을 갖다가 비트코인의 수도를 만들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갑자기. 예전에는 좀 부정적이었던 것 같은데 입장을 바꾸는 것을 보고 트럼프의 정치 사상이 대충 어떤 건지 조금 감을 좀 잡은 것 같아요. 그 방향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면서 그 방향 속에서 어떻게 트럼프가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게 됐는지, cryptocurrency, 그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지를 갖다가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게 보겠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기본적으로 로마를 많이 흉내를 낸 나라예요. 미국은 대통령이라는 거는 consul을 흉내냈고, 그 다음에 미국의 상원이라는 거는 로마 라틴어로는 senatus라고 하거든요. 그게 영어로 Senate입니다. 그 다음에 호민관도 있고 평민원도 있고 쭉 하는 게 다 로마를 흉내낸 거예요. 미국은 원래 300만에서 시작했고요. 200년 전에. 지금은 3억 5천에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공화당은 아직도 옛날에 작은 공화정 때에 그 행정부가 너무 강하게 되지 말고 일반 주민들끼리 서로 자치를 하면서 이렇게 시민이 튼튼한 그런 나라로 유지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이제 그거는 불가능하다. 그런 시대가 되려면은 인구가 3억 몇천이 어떻게 도란도란 모여가지고 서로 회의를 해가지고 뭐 그 자치를 통해서 나라를 이끌고 가느냐. 그러지 말고 워싱턴에 있는 똑똑한 관료들, 그 사람들을 잘 키워가지고 그 사람들이 현명하게 정책을 펴가지고 강력한 중앙정부의 사회복지라든지 적극적인 개입 정책을 통해 가지고 나라를 3억 몇천을 갖다 끌고 나가야 된다. 그게 바로 이제 일종의 로마 제정이죠. 제국을 만들자는 거죠. 엠파이어는 기본적으로 큰 나라고, 그 다음에 중앙 관료가 굉장히 강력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공화당 계열은, 그 다음에 트럼프는 뭔가면은 우리가 왜 전 세계를 커버하고 전 세계에 무슨 경찰 노릇하면서 다 하느냐. 우리는 그냥 넘버원의 강대국으로, 전 세계에 수많은 나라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센 강대국으로 돌아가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입장은 강대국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해리스라든지 바이든 같은 민주당 계통은 아니다. 우리는 지구 전체를 갖다가 하나의 황제처럼 제국처럼 지도를 해나가야 된다 생각하는 거예요. 이 민주당 같은 경우는 군사력은 기본적으로 받쳐주고, 근데 군사력을 갖다가 부드러운 벨벳 안에다 숨겨놓고 나머지는 이데올로기 같은 거 가지고, 그 다음에 뭐 할리우드라든지, 여러분들 요즘 잘 쓰는 표현으로는 소프트 파워라든지, 아니면 유엔을 통해서라든지 아주 교묘하게 제국을 갖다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해나가자는 게 바이든하고 미국의 민주당 입장이죠.
미국이라는 나라는 돈을 아무리 찍어내도 전 세계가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인플레가 안 일어납니다. 한국은 전 세계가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한국 돈은 돈을 갖다가 두 배 찍으면 두 배 인플레 날지도 몰라요. 반면 또 미국의 달러 패권을 가졌다면 돈으로 찍어가지고 물건을 마음대로 살 수 있다면 전쟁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한테 신사도 안 줘도 돼요. 국민들한테 돈 달라는 소리 안 해도 돼요. 그냥 하면 돼요. 그렇게 좋은 게 달러 패권입니다. 자, 그런데 달러 패권이라는 게 이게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게 일종의 부담이 있는데 그 부담은 뭐냐? 간단한 원리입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달러를 찍었어요. 이만큼 찍었어요. 전 세계가 사용되려면 달러가 밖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달러가 전 세계로 유출되는 유일한 방법은 무역 적자입니다. 무역 적자를 하게 되면은 해외로 나가는 돈이 해외에서 들어오는 돈보다 많기 때문에 결국 달러가 조금 조금씩 밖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달러가 나간다는 이야기는 물건이 외국에서 미국으로 들어온다는 이야기예요. 무역 적자를 보게 돼 있어요. 그렇지만은 무역 적자를 통해 가지고 미국의 국내 산업은 죽어 들어가요. 이게 바로 미국의 트럼프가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러스트벨트를 만드는 미국의 산업 경쟁력, 제조업을 죽인 것도 어쩌면 달러 패권 때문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저는 그 암호화폐를 받아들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하고 트럼프의 정치 경제정책하고 공통점이 있다면 바이든 행정부도 중국과 각을 세운다든지 아니면은 국내 산업을 키운다든지 일종의 그런 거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 트럼프가 먼저 이야기했던 것을 많이 따라왔어요. 그래서 그런데 차이는 하나 있다면 뭔가면은 미국의 민주당은 기본적으로 행정부, 강한 행정부를 좋아하잖아요. 하버드, 프린스턴, 예일대학교 나온 똑똑한 관료들을 중심으로 한 거대한 행정부가 똑똑한 행정부가 개입해가지고 나라를 이끌고 가겠다는데 굉장히 강하다고. 그러니까 큰 행정부, big government를 좋아하는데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전략적으로 중요한 데도 돈을 갖다가 이제 보조금을 주는 거예요. 보조금을 주면서 키워나가겠다. 이것을 갖다가 industrial policy, 산업정책이라고 그래요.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그렇게 국가가 세지는 걸 원하지는 않거든요. 그러지 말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너희가 알아서 골라가지고 밀어준다는데 그 너희들 고르는 그 기준도 잘 모르겠고 그게 옳은지도 모르겠고 니들 마음대로 왜 여기는 살리고 여기는 죽이고 그러냐 이거예요. 그러지 말고 아예 근본적으로 달러 자체를 갖다가 약한 달러를 만들자 이거예요. 약한 달러를 만들면은 수출이 잘 되니까 미국 물건이 싸지거든요. 미국 물건이 싸지면은 전 세계에서 Made in USA 물건이 인기가 좋아지면서 결국 미국 제조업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트럼프가 정권을 잡게 되면은 트럼프는 반드시 약한 달러 정책을 추진하게 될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달러 가지고 전 세계가 사용하지만 예전에는 달러만 사용하지 않았죠. 옛날에는 그냥 가장 원시적으로 전 세계가 통용하는 거는 귀금속이에요. 귀금속. 그러니까 금, 은, 동 같은 금, 은, 동을 사용했던 시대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시대가 원래 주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금하고 은을 누가 통제를 할까요? 통제 못하죠. 그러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세계는 금을 중심으로 했어요. 그러다가 금본위라고 합니다. 골드 스탠다드라고 그래요.
골드 스탠다드로 전 세계가 무역을 했어요. 근데 이 골드라는 게 우리가 19세기 이후부터 무역량도 많아져서 일종의 국제화 세계화가 이루어지잖아요. 근데 금이라는 게 화폐 역을 하는데 세계 무역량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화폐 수요가 너무 많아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화폐의 요구, 수요가 많아지다 보니까 금 생산이 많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하면은 금에 대한 소요가 엄청 많아졌어요. 세계 인구는 50억인데 금의 수요가 많아지니까 잘못하면은 세계의 49억은 무역을 하면서 돈벌이를 하고 이 인류의 1억 명은 땅 속에 들어가가지고 그 돈을 캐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무역이 더 발달해지면은 2억 명이 땅 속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가면 갈수록 땅 속으로 깊게 들어가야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표면에 가까이 있는 금들은 이미 다 채굴됐을 테니까. 그럼 나중에 어떤 일이 하면은 금을 가지고만 무역을 한다고 그러면은 무역이 발달하고 세계화가 발달하고 하면 할수록 인구의 1억, 2억, 3억, 4억, 5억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 땅굴 1km, 2km, 3km로 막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뭔가면은 금태환을 시작합니다. Gold exchange예요. 금 가지고 무역을 하고 그래서 이게 직접 그걸 화폐로 사용하지 말고 금을 갖다가 일단은 놔두는 거예요. 놔두고 나서 종이돈을 발행하는데 종이돈을 갖다가 그냥 발행하는 게 아니고 이 종이돈을 가져오면은 금 1파운드를 줍니다라고 약속을 하는 그런 종이돈을 발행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제 화폐에 대한 신뢰가 생기는 거예요. 아, 요거 가면은 반드시 금 1파운드를 주는구나 라는 걸 믿고 하니까 화폐의 가치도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전 세계 금의 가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시세가 있잖아요. 금의 시세하고 우리 돈의 시세하고 이게 링크가 딱 돼 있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함부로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화폐의 가치를 갖다가 온전하게 보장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금태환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화폐를 너무 많이 찍어버리면 나중에 어느 순간 골드로 바꿔달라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 아니에요. 많아지다 보면 어느 순간 오면은 화폐가 위태로워진다고요. 이거 가지고 이걸 갖다가 서포트를 못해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영어로 뱅크런이라고 그러죠. 불안해지기 시작하면 다 뛰어나와가지고 금을 바꿔달라고 그러면은 이쪽에서는 아, 지급 불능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미국이 패권 국가가 되잖아요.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1944년도에 유럽은 다 깨졌어요. 여러분 전쟁하더라고 다 무너지고 돈도 없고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그 가난뱅이가 돼버렸어요. 전 세계 그 당시에 GDP 생산의 절반은 미국이 담당했고 금의 대부분도 미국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었고 이게 브레튼 우즈 체제라고 그러는데 미국하고 유럽하고 이제 계약을 맺어요. 약속을 한 게 뭐였는가 하면은 지금까지는 금태환을 각국의 나라들이 이제 했다는 거예요. 영란은행이든 뭐 프랑스은행이든 독일은행이든 간에 다들 금태환을 각자 했어요. 그러니까 금을 가지고 있고 금을 갖다 교환증으로서 뭐 파운드화, 아니 독일 같은 경우는 마르크화, 프랑스는 프랑화 이렇게 발행을 했어요. 근데 브레튼 우즈 체제부터는 금태환은 미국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이 금을 가지고 만들어내는 달러를 가지고 전 세계가 통용화폐 비슷하게 사용하는 거예요. 국제화폐로 사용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이때부터 달러 패권이 조금 조금씩 시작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금은 얼마 없는데 전 세계가 달러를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사용하다가 갑자기 이 사람들이 달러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달러를 바꿔야지 해서 달러를 내놓으세요 하는 순간 뱅크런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닉슨이 71년도 8월 15일입니다. 그때 달러 가져와도 금으로 안 바꿔준다. 불태환을 선언을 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미국의 달러는 미국이 가지고 있는 금하고 무관한 그냥 종이돈이 돼버린 거예요. 이거는 그냥 미국이란 나라에 대한 신뢰, 미국이란 나라가 함부로 돈 찍어내지 않겠지, 그래도 물건도 살 것도 많고 그러니까 나중에 미국의 달러를 가지고 있어야지 미국 물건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미국에 대한 신뢰 하나 가지고 버티는 거지, 이제는 더 이상 금으로 버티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는 완전히 그냥 종이돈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달러가 전 세계의 국제화폐가 되다 보니까 미국은 무역적자가 될 수밖에 없고요. 운명입니다. 무역적자가 되다 보니까 미국의 제조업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딜레마를 갖다가 트럼프는 깨겠다는 거예요. 트럼프가 만일 대통령이 되면은 달러 패권을 약화시키고 싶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첫 번째는 cryptocurrency, 암호화폐가 달러만큼이나 국제화폐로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여지를 만들겠다. 두 번째는 전 세계에 보면 미국에 대해서 이제 그 무역 흑자 많이 보는 나라도 있잖아요. 무역 흑자 본다는 이야기는 이 환율에서 문제가 좀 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미국은 반드시 한국 원화, 그다음에 엔화 강화시키라고 그럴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미국의 달러화는 약화시킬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조업을 살리고 미국의 러스트벨트를 살리는 작업을 하겠다는 게 트럼프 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Cryptocurrency 암호화폐와 미국의 공화당 계열 사람들의 정치 사상의 일치라고 할까요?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하이에크라는 사람이 있어요. 프리드리히 폰 하이에크라고 이른바 신자유주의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시장을 중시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국가를 되게 싫어합니다. 국가를 싫어하고 시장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격하게 말하면 국가가 없는 나라를 만들면 좋겠다는 거예요. 시장을 중심으로 사람들끼리 그냥 상인들끼리 서로 주고받기 해가지고 룰을 만들고 하면 그런 전 지구를 갖다가 느슨하게 네트워킹을 하면 좋지 뭐 국경 만들고 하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누가 컨트롤하는지 모르잖아요. 컨트롤하는 사람이 없어요. 영어로 하면 decentralized라는데 탈중앙화된, 중앙이라는 데도 없어요. 센터도 없고 변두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느슨하게 그냥 네트워킹 돼 있는 거예요. 컴퓨터와 컴퓨터끼리 그냥 전 세계가 네트워킹 돼 있는 가지고 거기서 화폐를 갖다가 만들어내고 화폐량도 일정하거든. 꽤나 일정하거든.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뭔가면 국가가 법정 화폐를 종이돈 가지고 만들어내면은 국가가 되게 세지거든요. 이걸 없애는 좋은 일종의 21세기에 아니면은 미래의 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금본위제로 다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트럼프도 그런 요소가 있는 사람이에요. 트럼프는 보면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뭔가면 제국적인 요소는 없는 사람이에요. 제국적인 요소는 민주당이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제국보다는 그냥 강력한 국가, 강대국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고 국가주의는 강하죠. 플러스 해가지고 신자유주의적인, 시장 중심적인, 자유지상주의적인 그런 것들이 연결돼가지고 비트코인의 대통령이 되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 트럼프 같은 경우가 몇 가지를 약속을 한 게 뭔가면은 혹시 디지털 화폐를 갖다가 중국이 컨트롤할까봐 국가 나름의 디지털 화폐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아까 말했잖아요. 디지털 화폐를 만들던 사람의 꿈이라는 거는 국가를 배제하려는 거기 때문에 디지털 화폐를 만들었는데 그게 국가가 조금이라도 개입된다고 소문이 나면은 사람들은 안 가질 거예요. 국가의 통제를 안 받으려고 지금 디지털 화폐 쪽으로 들어오는 건데, 그러면은 수많은 사람들은 그 화폐를 피하게 돼 있죠. 중국 같은 경우도 지금 디지털 화폐를 만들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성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약속을 했어요. 미국이 직접 국가 디지털 화폐를 만들지는 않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디지털 화폐를 갖다가 비트코인을 갖다가 미리미리 많이 비축을 해놓겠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트럼프가 왜 디지털 화폐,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갖다가 갑자기 받아들였는가 생각하면은 그것은 그냥 변덕은 아니고, 저도 예전에는 몰랐는데 지금 봤을 때는 꽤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트럼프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이라면은 꽤 자연스러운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테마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